오늘은 삼각함수의 각의 변환에서 대해서 배워볼게요. 첫 번째, 2n파이 플러스 세타. 사인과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잖아요. 그래서 이 n에다가 이 n은 정수가 되겠죠. N은 정수. 여기서 n에다가 어떤 걸 더하든지 간에서 어차피 2파이가 주기적으로 나타나니까 2파이, 2 사인 세타와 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 사인 4파이 플러스 세타는 모두 같은 값이에요. 그래서 사인 2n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세타와 같다. 코사인도 주기가 2파이죠. 그래서 코사인 2n파이 더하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와 같다. 탄젠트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탄젠트 2n파이 플러스 세타는 탄젠트 세타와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집어넣었을 때를 한번 볼게요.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그래프를 옆에다 살짝 그려보면 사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2파이를 주기로 하는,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사인 그래프에서 봤을 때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이게 마이너스 세타겠죠. 그럼 그때 그 값은 어떻게 돼요? 부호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요. 그럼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그래프를 옆에다 살짝 그려보면은요. 코사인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되죠. 그럼 여기도 그려보면은 이걸 세타라고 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세타죠. 코사인에서는 세타 값하고 마이너스 세타 값이 같아요. 그래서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럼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탄젠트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럼 탄젠트 세타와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처럼 값이 반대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돼요. 이거는 사인 그래프와 탄젠트 그래프는 원점 대칭이고 코사인 그래프는 Y축 대칭이라서 코사인은 부호가 똑같이 나오는데 사인 그래프와 탄젠트 그래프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세 번째, 2분의 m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인 경우, 이때는 두 가지로 나눠지게 돼요. 1번 n이 짝수일 때, 그 다음에 2번 n이 홀수일 때. N이 짝수일 때는 똑같이 가요. 사인은 그대로 사인으로 가고요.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가고 탄젠트는 탄젠트로 가요. 근데 n이 홀수일 때는 바뀌어요, 이게. 사인은 코사인으로 가고요. 코사인은 사인으로 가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아니, 탄젠트분의 1로 바뀌어요. 그래서 짝수일 때 홀수일 때로 나눠지고, 그러면 각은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때 세 번째 2분의 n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가 속한 동경이 있겠죠. 그 동경이 속한 4분면, 원래 각이 속했던 각이 속한 동경의 4분면에서의 부호를 따라가요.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타를 세타가 예각일 수도 있고 둔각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세타를 저희는 예각이라고 간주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2분의 3파이니까 얘는 2분의 3파이는 270도죠. 2분의 3파이에다가 세타를 더하니까, 먼저 이걸 풀어봅시다. 2분의 3파이는 2분의 파이 곱하기 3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홀수가 되는 거예요. 홀수가 되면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뀐댔죠. 그럼 코사인 세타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부호만 정해주면 되는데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는 2분의 3파이가 270도니까 270도에서 세타를 더하면 4, 4분면이 될 거예요.
4사분면에서의 사인의 부호는 어떻게 되죠? 얼사탕코. 그래서 4사분면에서의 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하나 더 풀어볼게요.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파이는 2분의 파이 곱하기 2잖아요. 그래서 짝수가 돼요. N이 짝수가 되니까 얘는 그대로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가게 돼요. 코사인 세타. 근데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세타를 예각이라고 간주하면 이 각은 어디에 위치하게 되죠? 2, 4분면에 위치하게 돼요. 그럼 2, 4분면에서 <clears throat> 코사인의 부호는 어떻게 되죠? 얼, 사, 탕, 코니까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탄젠트 4분의 9파이. 탄젠트 4분의 9파이는 탄젠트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래요. 2파이는 2파이를 더하든 4파이를 더하든 6파이를 더하든 똑같잖아요. 그래서 탄젠트 4분의 파이는 탄젠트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는 그냥 탄젠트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이 되죠.